이분의 이름은 임광현입니다. 한때 국세청에서 조사국장을 여섯 번이나 지냈던 조사통, 퇴임 후엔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로 이십이 대 국회에 입성했고 이제는 이재명 정부의 첫 국세청장 후보자로 지명됐습니다. 그가 다시 돌아왔다는 사실만으로도 조세 행정이 예사롭지 않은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신호로 읽힙니다. 사실 이재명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부터 일관되게 탈루 세원 확보를 공약해왔습니다. 공약을 이행하기 위한 재정 마련의 해법으로 세금을 더 걷기보단 새는 세금을 막겠다고 강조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특명을 수행할 적임자로 임광현이라는 이름이 다시 소환된 겁니다. 최근 발표된 국세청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국세 체납 누계액은 이천이십이 년 백조 원을 넘긴 데 이어 이천이십사 년엔 백십조 칠천억 원까지 증가했습니다. 세금은 줄줄 새고 있지만 경기는 침체되고 정부 재정은 빠듯한 상황. 정부가 손댈 수 있는 건 결국 그동안 놓쳐왔던 탈루와 체납 세금이었던 겁니다. 그런 점에서 임광현 후보는 딱 맞는 인물입니다. 서울지방국세청장 시절 그는 기업자금 불법 유출, 변칙 자본거래, 편법 증여 같은 지능적인 탈세 행위에 대해 강하게 대응해 왔고, 국세청 차장으로 있을 땐 조세 회피처를 통한 우회거래, 비밀 계좌를 활용한 해외 은닉 재산까지 역외 탈세에 대한 추적을 강화하며 공정한 조세 질서 확립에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임광현 후보가 단순히 세금을 많이 걷는 사람만은 아닙니다. 의정활동 당시 그는 오히려 조세 개편의 방향을 바꿔야 한다며 근로소득세 공제 확대와 상속세 공제 기준 상향을 주장해왔습니다. 대표적으로 그는 기존 백오십만 원이었던 근로소득세 기본 공제를 백팔십만 원까지 확대하자고 했고, 오억 원이었던 상속세 일괄 공제는 팔억 원으로 늘리고 배우자 상속 공제는 최소 십억 원까지 올리자는 법안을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입법 활동은 이재명 대통령이 당대표 시절 강조했던 중산층 중심의 조세 개편과 궤를 같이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이재명의 우클릭 조세 전략 그 한 축을 임광현이 맡았다는 평가가 나왔죠. 그렇다고 해서 그는 무차별 세무조사 같은 강공을 주장하는 인물은 아닙니다. 윤석열 정부 시절 대통령의 사교육 발언 이후 학원가에 대한 세무조사가 급격히 늘자 그는 국회에서 조사권 남용에 대한 우려가 크다며 국세청 세무조사의 정치적 중립성을 강화해야 한다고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즉 임광현 후보는 조사권을 강하게 밀어붙일 수 있는 힘도 있지만 그 힘을 절제할 줄 아는 감각도 갖춘 인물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임광현 후보가 국세청장에 임명된다면 첫 번째 과제로는 탈세 단속과 체납 정리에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근로소득세와 상속세 개편 같은 중산층을 위한 세제 방향도 함께 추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말한 것처럼 부자는 책임을 다하게 하고 중산층은 보호하겠다는 그 기조는 임광현 후보자를 통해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인사청문회라는 문턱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임광현이라는 이름은 그가 국세청장이 되든 되지 않든 앞으로 조세 행정의 변화를 이끌 중요한 키워드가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국민의 세금 누가 어떻게 다룰 것인가는 이제 다시 우리 모두의 관심사가 되어야 합니다.